해주셔가지고 너무 예쁘게 잘 나왔네요. <laughs> 강렬해야 되는데.
아, 근데 좀 너무 칠해가지고 괜찮을라나?
겨울에서 봄으로 이제 바뀌는 그 컨셉들을 잡고 있어가지고요. 의상도 거기에 좀 맞췄어요. 그래서 저희가 안에 입는 의상은 이제 검은색 계열, 그 다음에 밖에 입는 의상은 이렇게 좀 예, 핑크 핑크 블링 블링 블랙핑크가 돼버렸어요. <laughs> 원래는 저희 학생들과 같이 나왔는데 저만 <laughs> 본선 무대 진출하게 돼가지고 이제 몽골에서 오신 우리 그 리듬체조 선수들 국가대표까지 하셨다 그래갖고 그래도 괜찮을까 하는 정말 의문감이 들었는데 막상 저희 이제 팀에서 첫 연습을 할 때 다행이다. 실은 저희 팀의 지금 제일 강점이 밸런스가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 남녀 성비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뭐 나이대로 좀 <laughs> 우리 최연소부터 저도 최고령까지도 이렇게 다양한 좀 밸런스 연령층들도 있어서 그들의 좀 의견들을 수렴하면서 또 제가 갖고 있는 좀 여러 노하우도 이제 그런 밸런스들 잘 맞추다 보니까 예, 괜찮지 않을까.
저 이름은 보연입니다. 저는 23살입니다.
알아듣기는 잘 알아들었고 좀 이렇게 하자 하면은 다 좀 너무 프로페셔널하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좀 새로운 경험? 서로 다른 장르다 보니까 배우는 것도 너무 많았어요. 다들 너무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뭐 서로 막 다투거나 이런 것도 없었고 되게 빠르게 빠르게 착착착착 했던 것 같아요.
저는 실제로 가천대생이라서 진짜 선배님이셔가지고 되게 잘 챙겨주시고 재밌었습니다.
교수님, 팀장님, 교수님이라 부르지 말고 팀장님이라 부르라고 <laughs> 하셔가지고 저희 팀장님이 앞에서 잘 이끌어주시고 동작도 다 약간 디테일도 다 맞춰주셔서 감독님 느낌으로다가 잘 이끌어주셔서 잘 따라갈 수 있었습니다.
중간에 벗다가 입어야 되는데 그게 가능할까요? 눈썹 갈색으로 그려주는.
그러면 유나야.
입술도 없고 황나리자.
눈에 뭐 이렇게 뻥. 모나리자.
황나리자.
황나리자.
드그 함스타 베러.
다시 한번
갑자기 틱톡 찍는다고? 어때요? 잘하는 것 같아요? 잘해요? 샌베노가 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는 뭐죠?
감사합니다. 바알다. 바알다.
머리 좋아요.
머리 좋아요? 감사합니다.
이것도 있습니다.
조금 무당 같긴 한데 눈도 빨개가지고 말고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요게 저희가 이제 겨울, 그리고 요게 이제 봄을 표현한 겁니다. 짠!
아니요, 좀 더 연한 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남성분들은 또 진한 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조화롭습니다. <laughs> 최고, 의상팀 최고.
뭔가 약간 좀 떨리고 좀 설레가지고 시간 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1시에 시작한다고 하니까 3분밖에 안 남았습니다. 야호! 조금 떨리긴 한데 그래도 리허설 때 열심히 하면은 실제 무대에서 안 틀릴 수 있을지 않을까 해서 리허설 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다 같이 좀 더 모여야 돼요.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.
우리 자기 알아서 자세 잡으면 되네. 멋있게. 멋있게 잡아.
마케팅들이 잘리셔가지고 잠깐만. 한번 찍어봐 드릴게요. 테스트. 셋. 한 번 더. 둘. 셋. 한 번 더. 둘.
뭐 다 같이. 그러니까 컨셉이 어떻게 해야 돼요?
컨셉이
그러니까 웃을 거예요. 멋있게 찍을 거예요.
어깨동무 한번.
너무 험악하다.
어깨동무. 여기서 다 웃읍시다.
다시 웃으세요. <laughs> 오케이.
살짝 미소가 살짝 미소가 잘
살짝 미소가 나온
오케이, 오케이. 살짝 미소.